자, 오늘은 핫소스 얘기를 드릴 겁니다. 핫소스 얘기 드릴 건데, 그냥 핫소스 얘기 드리면 재미없죠. 제가 굳이 할 얘기도 없고요. 핫소스에 고추장이 들어갔답니다. 도대체 고추장이 들어가서 어떤 좀 상황이 나왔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요즘소비트렌드 2025의 저자 노준영이고요. 10년간 마케팅과 트렌드 강의를 해오고 있고 이북 포함 총 6권의 책을 쓴 작가입니다. 오늘 이야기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뚜기가요, 고추장 핫소스를 냈어요. 근데 이 로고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그 익숙한 그 핫소스 타바스코입니다. 그래서 뭐 굳이 말한다면 뭐 약간 좀 콜라보 느낌이다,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긴 한데, 이걸 뭐 어떻게 콜라보라고 얘기를 드리기도 조금 애매하고요. 어쨌든간 뭐 같은 그 선상에 있는 그런 제품들이 모인 거니까 뭐 글쎄요, 뭐 그렇게 보셔도 무방할 것 같긴 합니다. 어쨌든간 타바스코의 핫소스에 고추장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고요. 요거는 상당히 좀 재미난 조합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재미나다고 생각을 한 건 같은 매운맛 계열이니까 사실 이게 크게 뭐 정체성에서 다를 건 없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핫소스에 또 고추장이 들어간다. 이거 아주 재미난 얘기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한 번쯤은 생각해 볼 만한 이슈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고추장 베이스에다가요, 타바스코 원료를 넣었대요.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두 가지 맛이 다 나겠죠. 그렇죠? 당연하지만 세계 최초입니다. 제가 여기 약간 당연하지만 전 세계 최초다라고 적어놓은 게 조금, 네, 그런데요. 어쨌든 너무나 당연하겠죠. 그렇죠? 고추장 원료니까 기왕이면 가장 먼저 출시해서 대중들을 만나는 게 아주 좋았을 겁니다. 그래서 당연하다라고 표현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건 인스타그래머블이랑 챌린지 쪽인데, 사실 이 매운맛 열풍이 아시다시피 매운맛 챌린지의 영향을 좀 많이 받았어요. 그러다 보니까 불닭볶음면도 그 해외에서 주목을 좀 많이 받았고, 불닭볶음면 가지고 챌린지 참여하는 해외 유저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. 이런 식의 상황이다 보니까 불닭볶음면을 출시했던 삼양이 또 외국에서 주목을 받는 부분도 좀 있었고요. 다들 아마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. 자, Instagrammable 하죠. 챌린지 형태는 항상 Instagrammable 합니다. 뭔가 행동을 유도하고 그 행동을 통해서 뭔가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고자 하는 움직임인데, 너무나 당연하지만 이 챌린지가 조금 재밌으면 사람들이 많이 참여하게 되고, 그리고 이 챌린지에 필요한 제품들이 필요해지죠. 그렇죠? 예를 들어서 매운맛 챌린지라고 하면 매운맛 음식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그럼 여기에 우리가 또 카테고리 하나를 차지할 수 있으면 알아서 바이럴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죠. 그래서 Instagrammable 하다라는 거는 뉴미디어에 올릴만 하다라는 건데, 사람들이 어떤 부분에 반응하고 또 어떤 것들을 올리고 있는지, 그리고 이 올리는 상황에 우리의 제품이나 우리의 서비스가 들어갈 만한 부분은 없는지 항상 좀 이 현상적으로 체크를 하시면 아주 좋을 겁니다. 자, 물론 SNS와 뉴미디어가 모든 마케팅을 뭐 예, 결정을 하고 그리고 또 모든 반응을 결정하는 거, 이건 아닙니다. 많은 부분 영향을 주긴 하지만 그게 다다 이렇게 표현하기는 좀 어렵죠. 그렇죠? 왜냐하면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광고 매체들도 있고 디지털 광고가 그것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. 하지만 영향을 많이 주고 있고 특히나 이 뉴미디어에 익숙한 잘파 세대, 그러니까 Z세대와 알파 세대가 상당히 좀 힘을 발휘하고 있는 미디어니 챙기지 않을 필요는 없겠다라는 말씀드립니다. 자, 그리고 하나 더는 모디슈머인데 최근에 이런 소스 종류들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. 소스 종류들은 소스 자체의 이런 의미도 있지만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 소스를 어디에 페어링하냐에 따라서 상당히 많은 아이디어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페어링한다는 건 음식과 조합을 한다는 건데 이런 핫소스를 뭐 그냥 뭐 우리 가장 먼저 떠오르는 피자와 먹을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닌 경우도 많잖아요. 그래서 이런 모디슈머들, 즉 나만의 페어링을 찾고 나만의 조합을 찾아서 이런 조합들을 SNS에 또 공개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소비하는데 활용하는 이런 부분들이 바로 모디슈머의 활약인데 이런 모디슈머의 활약에 의해서 나온 제품들이 많습니다. 최근에도 아시다시피 신라면 툼바 같은 제품들은 모디슈머의 아이디어에 영향을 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각자 조합할 수 있는 부분들을 좀 만들어주면 좋겠는데 소스가 거기에 상당히 큰 역할을 한다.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렇게 소스가 많이 나온다 라고 보셔도 무방하겠습니다. 그래서 소스만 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모디슈머들이 조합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우리가 먼저 조금 만들어 봐도 좋겠고요. 아니면 이런 현상에 좀 집중해 보는 것도 좋겠죠. 이런 다양한 생각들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고추장 핫소스 요거 가지고 두 가지 말씀드렸고요. 항상 말씀드립니다. 제품이 나오는 건 그냥 단순하게 보면 제품 나왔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조금 진지하게 보면 어떤 현상이 있기 때문에 나왔겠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런 현상을 찾는 게 마케팅의 해답이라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. 저는 조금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